이천이십육 학년도 대학 수학능력시험 수학영역 확률과 통계 과목 이십팔 번, 이십구 번, 삼십 번 해설입니다. 이십팔 번입니다. 주사위를 던져서 주사위 나온 눈의 수에 따라서 상자에 공을 넣는 시행을 합니다. 만약 주사위의 눈이 홀수이면 일, 삼, 오가 적힌 상자에 공을 한 개씩 넣고, 주사위의 눈이 짝수이면 그 짝수의 약수가 적힌 상자에 공을 한 개씩 넣습니다. 이 시행을 네 번 반복한 후 결과적으로 여섯 개의 상자에 들어있는 모든 공의 개수의 합이 홀수일 때 삼이 적힌 상자에 들어있는 공의 개수가 이가 적힌 상자에 들어있는 공의 개수보다 한 개 더 많을 확률을 구하는 게 문제입니다. 조건부 확률 문제입니다. 시행을 네 번 반복한 후 여섯 개의 상자에 들어있는 공의 개수를 세어야 하므로 시행을 한 번 할 때 몇 개의 공이 들어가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. 주사위의 눈의 수에 따라서 상자에 넣는 공의 수가 달라집니다. 주사위의 눈이 일, 삼, 오, 즉 홀수가 나올 때 일, 삼, 오 번 상자에 공을 한 개씩 넣으므로 상자에는 총 세 개의 공이 들어가게 됩니다. K가 이인 경우에는 이의 약수 일, 이 번 상자에 공을 한 개씩 넣으므로 상자에는 총 두 개의 공이 들어가게 됩니다. K가 사일 때는 사의 약수 일, 이, 사 번 상자에 공을 넣게 되므로 상자에는 총 세 개의 공이 들어가게 됩니다. K가 육인 경우 육의 약수 일, 이, 삼, 육 번 상자에 공을 넣으므로 상자에는 총 네 개의 공이 들어가게 됩니다. 이런 시행을 네 번 반복한다고 했고, 네 번 반복한 후 결과적으로 상자에 들어있는 모든 공의 개수의 합이 홀수가 되기 위해서는 짝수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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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홀수개 이렇게 들어가는 경우와 짝수개, 홀수개, 홀수개, 홀수개 이렇게 들어가는 경우로 나눠서 생각할 수 있습니다. 먼저 짝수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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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홀수개 공이 들어가는 경우는 공이 짝수개가 들어가기 위해서 주사위의 눈이 이 또는 육이 나와야 하므로 육분의 이의 세제곱, 그리고 공이 홀수개 들어가기 위해서는 주사위의 눈이 일, 삼, 오, 사 이렇게 네 개 중에 하나가 나와야 되므로 육분의 사가 됩니다. 이런 경우의 수는 사 combination 삼 개만큼 있으므로 앞에 사 combination 삼을 곱해서 확률을 구합니다. 공이 짝수개 들어가기 위해서는 주사위의 눈이 이 또는 육이 나와야 되고, 공이 홀수개 들어가기 위해서는 주사위의 눈이 일, 삼, 오, 사 네 개 중에 하나가 나와야 됩니다. 이렇게 들어가는 경우는 사 combination 일 개만큼 있으므로 앞에 사 combination 일을 곱해서 확률을 구합니다. 이 각각의 경우에 대해서 삼이 적힌 상자에 들어있는 공의 개수가 이가 적힌 상자에 들어있는 공의 개수보다 한 개 더 많은 경우를 생각해 보겠습니다. 실제로 상자에 넣어 보겠습니다. 공이 짝수개 들어갈 때는 일, 이 번 상자에 공이 들어가거나 일, 이, 삼, 육 번 상자에 공이 들어가는데, 일, 이 번 상자에만 공을 집어넣게 되면 삼이 적힌 상자에 들어있는 공의 개수가 이가 적힌 상자에 들어있는 공의 개수보다 한 개 더 많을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삼이 적힌 상자에 공이 더 많이 들어가게 하기 위해서는 공이 짝수개 들어갈 때는 주사위의 눈이 육이 나와서 일, 이, 삼, 육 번 상자에 공이 들어가야 됩니다.
또 주사위의 눈이 육이 나와서 일, 이, 삼, 육 번 상자에 공이 들어가고 또 주사위의 눈이 육이 나와서 일, 이, 삼, 육 번 상자에 공이 들어간 후 주사위의 눈이 일, 삼, 오 중에 하나가 나오면 공이 일 번 상자, 삼 번 상자, 오 번 상자에 들어가게 돼서 삼 번 상자에 들어있는 공의 개수가 이 번 상자에 들어있는 공의 개수보다 한 개 많게 됩니다. 이렇게 될 확률은 육분의 일의 세제곱 곱하기 이분의 일이고 이런 경우의 수는 사 combination 삼 개만큼 있습니다. 한편 공이 짝수개, 홀수개, 홀수개, 홀수개 들어가는 경우 실제로 공을 넣어가면서 이 번 상자보다 공이 한 개 더 들어가는 경우를 생각해 보겠습니다. 이 번 상자부터 공을 채우게 되면 이 번 상자에 공이 많이 들어가게 되므로 삼 번 상자에 먼저 공을 채우는 것이 좋습니다. 그래서 주사위의 눈이 일, 삼, 오가 나오는 경우 공은 일 번 상자, 삼 번 상자, 오 번 상자에 들어가게 되고 또 주사위의 눈이 일, 삼, 오 중에 하나가 나오면 공이 일 번 상자, 삼 번 상자, 오 번 상자에 들어가게 됩니다. 이때 다시 한번 주사위의 눈이 일, 삼, 오 중에 하나가 나오면 삼 번 상자에 공이 너무 많이 들어가게 돼서 이제는 이 번 상자에도 공이 한 번은 들어가야 됩니다. 그래서 이 다음에는 주사위의 눈이 사가 나와서 일 번 상자, 이 번 상자, 사 번 상자에 공을 들어가게 합니다. 그 다음 주사위의 눈이 육이 나와서 일 번 상자, 이 번 상자, 삼 번 상자, 육 번 상자에 공을 집어넣으면 결과적으로 삼 번 상자의 공의 수가 이 번 상자의 공의 수보다 한 개 더 많아지게 됩니다. 이렇게 될 확률은 주사위를 던져 일, 삼, 오 중에 하나가 나올 확률 이분의 일의 제곱, 그리고 사가 나올 확률, 육이 나올 확률을 곱해서 구할 수 있고 이때 경우의 수는 사 factorial 나누기 이 factorial만큼 있습니다. 구하고자 하는 것은 네 번 반복한 후 여섯 개의 상자에 들어있는 모든 공의 개수의 합이 홀수일 때 삼 번 상자에 들어있는 공의 개수가 이 번 상자에 들어있는 공의 개수보다 한 개 더 많은 경우에 대한 확률이므로 이 식을 계산하면 됩니다. 따라서 정답은 십육분의 삼, 이 번입니다. 다음 이십구 번입니다. 육 이하의 자연수 A에 대하여 주사위를 던져서 나온 눈의 수가 A보다 작거나 같으면 동전을 다섯 번 던지고 나온 눈의 수가 A보다 크면 동전을 세 번 던진다고 합니다. 이런 시행을 만 구천이백 번 반복했을 때 기록한 수가 삼인 횟수를 확률 변수 X라고 할 때 X의 기대값이 주어져 있습니다. 확률 변수 X는 만 구천이백 번의 독립시행을 한 후 원하는 사건이 나온 횟수를 세는 것이므로 확률 변수 X는 이항분포를 따르게 됩니다. 이때 확률 변수 X의 기대값은 다음처럼 구해지고 이 값이 사천팔백이라고 했으므로 원하는 사건이 나올 확률은 사분의 일입니다. 즉 기록한 수가 삼이 될 확률이 사분의 일이라는 것을 뜻합니다.
앞에 시행에 대한 설명에서 주사위를 한 번 던져 나온 눈의 수가 A보다 작거나 같으면, 즉 육분의 A의 확률로 동전을 다섯 번 던지는데 앞면이 나오는 횟수가 세 번이 될 확률은 다음으로 구할 수 있습니다. 동전을 던질 때 앞면이 나올 확률과 뒷면이 나올 확률이 같으므로 이분의 일의 세제곱 곱하기 이분의 일의 제곱인데 그것을 이분의 일의 다섯 제곱으로 썼고, 앞면이 세 번 나오는 경우는 다섯 번 중에서 세 번 뽑는 경우의 수와 같으므로 거기에 오 combination 삼을 곱해서 확률을 구했습니다. 나온 눈의 수가 A보다 크면, 즉 육분의 육 마이너스 A의 확률로 동전을 세 번 던지는데 동전을 세 번 던져 모두 앞면이 나와야 하므로 이런 경우 확률은 이분의 일의 세제곱입니다. 이 확률들의 합이 사분의 일이 되어야 하고 여기서 A가 사임을 알 수 있습니다. 구하고자 하는 것은 이 확률입니다. X의 기대값은 사천팔백이고 X의 분산은 육십의 제곱입니다. 한편 A는 사이므로 구하고자 하는 확률은 이렇게 쓸 수 있고 이 값은 영 점 구칠칠이므로 정답은 구백칠십칠입니다. 다음 삼십 번입니다. 비어있는 주머니 열 개, 공 여덟 개를 집어넣어 나열하는 경우의 수를 구하는 문제입니다. 조건은 각 주머니에 들어있는 공의 개수는 이 이하여야만 하고 공이 한 개가 들어있는 주머니는 네 개 또는 여섯 개입니다. 한편 공이 두 개 있는 주머니와 이웃한 주머니에는 공이 들어있지 않아야만 합니다. 먼저 공이 한 개 들어있는 주머니가 네 개인 경우를 생각할 수 있습니다. 이때 공이 두 개 들어있는 주머니는 두 개 있고 이런 경우 빈 주머니는 네 개가 나옵니다. 이것을 나열하는 방법의 수를 구해보겠습니다. 공 두 개 들어있는 주머니가 양쪽에 있을 수 있습니다. 이때 빈 주머니가 하나씩 붙어 있어야 되고 이 사이에 나머지 여섯 개를 늘어놓으면 됩니다. 이 경우의 수는 다음으로 구할 수 있습니다. 한쪽에만 공 두 개 들어있는 주머니가 있는 경우 비어있는 주머니가 옆에 있어야 되고 바로 옆에 공 두 개 들어있는 주머니가 있다면 여기도 비어있는 주머니가 있어야 합니다. 그 다음은 나머지를 늘어놓으면 됩니다. 이때 경우의 수는 다음으로 구할 수 있습니다. 공 두 개 들어있는 주머니가 여기 있을 때 비어있는 주머니가 있어야 하고 또 공 두 개 들어있는 주머니가 바로 나오지 않고 중간 어디쯤 나오면 이 공 두 개 들어있는 주머니 양쪽에는 비어있는 주머니가 있어야 됩니다. 그리고 얘네들은 함께 다녀야 됩니다. 그리고 나머지를 늘어놓으면 됩니다. 이때 경우의 수는 다음으로 구할 수 있습니다. 이 두 가지 경우는 공 두 개 들어있는 주머니가 왼쪽에 있을 수도 있고 오른쪽에 있을 수도 있으므로 곱하기 이를 해서 경우의 수를 구해야 합니다.
공 두 개 들어있는 주머니가 중간에 있는 경우 양쪽에 빈 주머니가 있어야 되고 바로 공 두 개 들어있는 주머니가 나오는 경우에 빈 주머니가 여기 있으면 됩니다. 이것들이 함께 다니고 나머지를 늘어놓으면 경우의 수를 또 구할 수 있습니다. 이때 경우의 수는 다음으로 구해집니다. 공 두 개 들은 주머니가 중간에 있으면 양쪽에 빈 주머니가 있어야 되고 공 두 개 들은 주머니가 바로 나오지 않고 어딘가 있으면 이 양쪽에도 빈 주머니가 있어야 됩니다. 이런 경우 요 묶음은 같이 다녀야 됩니다. 이때 나머지와 함께 늘어놓으면 이런 경우 경우의 수를 구할 수 있습니다. 따라서 공이 한 개 들어있는 주머니가 네 개인 경우의 경우의 수는 총 백오십 가지입니다. 다음 공이 한 개 들어있는 주머니가 여섯 개인 경우 공이 두 개 들어있는 주머니는 한 개 나오고 이때 빈 주머니는 세 개 있습니다. 이것들을 늘어놓는 방법의 수를 구해보겠습니다. 공 두 개 들어있는 주머니가 왼쪽 끝에 있는 경우 빈 주머니가 있어야 되고 나머지를 늘어놓으면 됩니다. 이때 경우의 수는 이렇게 구해집니다. 공 두 개 들어있는 주머니가 오른쪽에 있을 때도 같은 방법으로 경우의 수가 구해지므로 곱하기 이를 해서 경우의 수를 구하면 되겠습니다. 공 두 개 들어있는 주머니가 중간에 있는 경우 빈 주머니가 양쪽에 있어야 되고 이때는 이 묶음은 같이 다녀야 됩니다. 그리고 나머지를 늘어놓으면 됩니다. 이때 경우의 수는 다음으로 구해집니다. 따라서 공 한 개 들어있는 주머니가 여섯 개인 경우 주머니를 늘어놓을 수 있는 방법의 수는 백십이 가지입니다. 그래서 정답은 이백육십이입니다.